아, 곳곳에 게르와 현대식 가옥들이 보입니다. 오, 여기는 집들이 괜찮네요. 저기 저기 늑대바위까지 이지 트레킹 하고 있습니다. 지평선 나와갑니다. 저기까지. 와, 제법 올라왔네요. 자, 쉬면서. 야, 멋있다. 제법 올라왔네요. 자, 꼭대기까지 가는데 못 가겠습니다. 여기서 중도하차. 아, 여기 지평선에 오니까 엄청나게 멋진 산들이 보이네요. 오, 바위산 멋있습니다. 여기는 또 다른 산자락입니다. 와, 저기 산 정상으로 올라갑니다. 와, 저기가 늑대바위인 것 같습니다. 올라가는데 저희는 중도 <laughs> 포기하고 테렐지 국립공원 뒤쪽에 있는 엘프산. 아, 바위가 너무 멋있어서 비도 오는데, 아, 우중 경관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몽골은 동쪽은 초원, 여기는 중앙지대라고 합니다. 남쪽은 고비 사막, 그리고 북쪽과 서쪽이 산과 숲이 있다고 합니다. 여긴 중앙이라서 숲과 산 그리고 초원의 중앙, 그래서 여러 가지가 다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수도 울란바토르가 있나 봅니다. 아, 그래서 몽고 하면 이렇게 초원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멋진 돌산이 있어서 정말 너무 신비롭고 아름다운 광경입니다. 마음에 담아두고 내려가겠습니다. 아, 우리는 중도에서 <laughs> 내려가는 길인데요. 아, 바위도 멋있고 거의 언덕 산에는 이런 <laughs> 동물 배설물 그리고 예쁜 할미꽃들, 하얀 꽃, 노란 꽃들이 있습니다. 어제 아랫게 온 비로 이렇게 하루 만에 풀들이 올라왔다고 하네요. 워낙 추운 지역이라서 그런가 봅니다. 초원이 쭉 내려가 있습니다. 이 펼쳐진 초원 너무 아름답고 넓고 그런데 사람 살기에는 <laughs> 어떨까요? 공기는 너무 좋습니다. 드디어 우리 차 보입니다. 진짜 게르가 많네요. 이쪽으로 오니까 골프장이 있어서 그런지 게르가 훨씬 고급스럽습니다.
저 치는 사람 있다.
골프 치는 사람 있네요. 오, 저기 우중에 골프 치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미리 예약을 해서 어쩔 수 없이 치는가 봅니다. 와우, 대단한 열정이네요.
치는.
<laughs> 지금은 진눈깨비가 막 내리고 있네요. 저기 멀리서 골프 예약을 미리 했는지 이 우중에 골프를 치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내려오니까 골프장이 있어서 그런지 리조트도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게르도 더 멋있어 보이네요. 저희 차가 여기 있습니다. 이제 거의 다 내려와서 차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와, 창밖에 비가 와서. 저기 멀리 야크들이 있는데요. 안 보입니다. 엄청 많은데. 단시간 만에 눈이 가득 왔네요. 와, 산에도. 와,
세상에.
산. 와, 멋있습니다. 눈비가 금방 그치고 나니까 산에 저렇게 눈이 쌓여져 있네요. 와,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몽골에서는 물 부족 국가이기 때문에 눈이나 비가 오면 너무나 좋아한다고 하십니다. 너무 아름답네요. 이제 시내로 돌아가기 전에 마지막 장면이 될 것 같습니다. 나니까 하늘이 너무 아름답게 변했습니다. 우와. 산에 구름도 걷히고 눈도 있고, 와, 이제 진짜 마지막입니다. 안녕.
저녁에 도착해서 전경이 안 보였는데 오늘 가면서 저 멋진 구름과 푸른 초원과 산, 너무 아름답습니다. 와, 예쁘다.
저 베토벤에서 옛날에 사용했던 나무 다리, 지금은 이제 기간이 지나가지고
와, 강이다. 톨강입니다.
주로 울란바토르 사람들이
주로 울란바토르에서 사는 사람들이 여기 와서 이제 여기 공기도 좋고 하니까 이제 애들 여기서 놀아요.
톨강가의 별장이랍니다.
우리나라 애들이 이제 방학 기간이, 자, 우리가 이제 어워라는 곳에 거의 다 오고 있거든요. 내려서 돌 세 개를
여기는 어워라는 곳인데 돌 세 개를 주어서 세 바퀴를 돌면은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그런 전설이 있습니다. 세 개를 가지고 어워를 세 바퀴 이렇게 돌면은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그런 전설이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독수리 체험하는 것도 있고 웰컴이라고 쓰여져 있네요. 하늘이 비가 와서 <laughs> 너무 아름답습니다. 저기 새떼. 우와, 뭐지? 까마귀인가? 사진 찍으시는 분들 계시고요. 저기 톨강도 보입니다.
중국인지 한국인지 모르니까 이제 숙취한 사람들 이제 중국이라고 받고 그런 것도 좀 가끔 그래요.
울란바토르 가는 길에 호수도 있네요. 조금 작지만 물도 없고 여름이 너무 짧아서 농사를 짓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저희 여기 이제 나무 울타리 있죠? 나무로 된 울타리. 여기는 이제 자기 땅이에요.
안타깝네요. 이렇게 넓은 땅이.
나라에서 주는 땅. 300평 정도.
아니야, 300평.
네.
여기 징기스칸의 기마상이 있는데 거의 65m 정도라고 합니다. 저기 3층까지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그 위로는 계단을 타는데 말머리 위에 사람들이 보입니다. 칸 기마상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앞에 수호신 같은 게 엄청 무섭게 생겼네요. 와, 약간 인디언 같기도 하고요. 와, 그리고 이렇게 안쪽에 들어가시면 이때까지의 그 칸들, 그러니까 왕들의 초상화가 있고요. 여기 이 큰 왕의 신발은 소 250마리? 그 정도가 들어갔다고 합니다. 유네스코에 등재되어 있다고 하네요. 이 중에서 징기스칸은 어디에 계실까요? 말 머리 쪽입니다. 와, 하늘이 너무 아름답네요. 징기스칸. 12세기 사람이랍니다. 와우. 정말 하늘이 <laughs> 너무 멋진 징기스칸 그 기마상 아래에는 이렇게 낙타 체험관이 있습니다. 체험관은 아니고 낙타를 체험하는 곳인데요. 타도 될 것 같은데 <laughs> 냄새가 너무 나서 사진만 찍어보려고 합니다. 안녕. 울란바토르 시내로 가고 있는데 물가로 가니까 참 좋으네요. 멀리 도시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잠시 서울의 거리라는 곳에 쉬면서 간식을 먹을 예정인데요. 우리나라 정자가 보이고 서울의 홍대와 비슷한 분위기로 식당가가 있다고 합니다. 젊은이들이 많이 찾는 유흥가라고 하네요. 저기 이렇게 둘러보니까 제 고향인 대구 라운지도 보이고요. CU도 보입니다. 우리나라의 유통산업인 이마트, 뚜레쥬르, CU, 스킨푸드 같은 그런 유통업체가 많이 들어와 있다고 하네요. 승전탑 가는 길입니다. 1940년대에 일본이 쳐들어와서 러시아의 도움으로 했다는 기념으로 만든 탑이랍니다. 오, 바람이 엄청납니다. 아, 여기서 울란바토르 시내가 보이네요. 아, 멀리에는 눈이 왔습니다. 와, 이 눈산 뒤에는 청와대 비슷하게 대통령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집무실이 있답니다. 와, 오, 바람이 엄청나요. 에는 시청과 여기 국회의사당, 그리고 여기 징기스칸 동상과 그가 아끼는 뭐지? 장군의 동상이 있고 저기 멀리에는 오페라 하우스와 미술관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그 게르 안쪽에는 행사장이 있다고 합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행사장의 중앙에 징기스칸과 양쪽에 그가 좋아하던 그 장군들의 동상이 있는데요. 아, 특이한 점은 지금이 졸업 시즌인데 5, 6월에 졸업을 하는 학생들이 대학생이나 고등학생들 정도 학생들이 여기에서 기념사진을 찍는 게 이곳의 전통이라 합니다. 게르 안에 들어왔는데요. 장식 그림과 가구들이 있고 왼쪽은 남자 그리고 오른쪽은 여자가 거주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아, 너무 예쁘죠? 아, 천정도 너무 아름답습니다. 사랑의 불시착에서 나온 기차역인데 저희들이 체험을 하기 위해서 한 코스 정도 갔다가 거기서 공항으로 이동한답니다. 사랑의 불시착 촬영지입니다. 아, 이 기차를 타고 갔다고 하네요. 아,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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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